안녕하십니까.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무하는 박용엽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임대사업소에서 소형 트랙터를 지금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농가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것은 이것은 밭이나 아니면 하우스용으로 해갖고 전용으로 지금 제가 로타리만 장착해갖고 지금 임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원래 기종대로면 오만 원씩을 받아야 하는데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절반 가격 이만 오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가분들께서 배송을 부탁을 했을 경우에는 원래 배송비 이만 원에 해가지고 그것도 절반, 이게 만 원으로 해갖고 삼만 오천 원씩 제가 배송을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트랙터 소형 최고 작은 것이면은 티씨 이십오라고 이십오 마력입니다. 이것은 그 대신 이것은 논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종이 아니고, 아니고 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종이기 때문에 밭에만 좀 사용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주요 부분을 제가 여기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작업을 하실 때는 일, 이, 삼 단이 있는데요. 일 단에다 놓으시고, 자, 요 기능은 이 로타리가 상승 하강할 때 쓰는 이 기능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로타리가 이 오백사십 알피엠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로타리는 이 오백사십 알피엠에 넣어주시고, 이건 사륜을 넣게 되면은 이 on F가 있습니다. on에다가 넣으시면 사륜이고요. 그러면 N하고 H가 있습니다. N하고 H는, N은 저속, H는 고속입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여기 보시면은 이 노란 기능이 한 세트로 돼 있고, 이 분홍색 된 것은 또 분홍색 세트로 돼 있기 때문에 노란 거하고 이 노란 거와 같이 넣어 주셔야만이 이 피티오가 작업이 되고요.
피티오란 Power Take Off의 약자로 동력 인출 장치를 말합니다. 이것은 엔진에서 발생한 동력을 따로 설치한 부수 장비나 외부 장치의 동력을 전하는 장치입니다.
자, 이 분홍 것은 분홍에다 넣어 주시만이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피티오를 돌렸을 경우에는 이 뒤에가 요놈을 뒤로 넣어 주시고 야를 눌러 가지고 살짝 돌려 주시면은 피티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정지를 작업을 하실 때는 야를 눌러 주시고 이걸 음, 놓으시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 작업을 다 마무리했다고 해서 이러고 나서 시동을 걸면은 시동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N에다가 중, 중립에다 놓으시고 그리고 작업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째적으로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는데요. 자, 이쪽에서는 이제 클러치고 이건 브레이크입니다. 항시 이 클러치를 밟고 있는 습관을 쓰셔야 하는데, 지금은 기종이 이 노클러치가 있기 때문에 클러치를 안 밟고 시동을 걸 수 있는데요. 이 기종 같은 경우에는 클러치를 밟아야만이 시동이 됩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을 아까 뒤에 보면 오백사십 알피엠에서 넣어주시고 요 스위치를 돌리고 살짝 들으시면은 살짝 들으시면은 뒤에 피티오가 돌아갈 겁니다. 자, 위에 뒤에 보시면 피티오가 돌아가시잖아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예, 주-, 전부 다 중립을 빼주시고 시동을 꺼주시면은 이 농가분들께 잘 모르시는데 이 PTO 이 오백사십 알피엠 이 파란 글씨가 있습니다. 이 파란 글씨까지 맞춰주시면은 이 피티오가 있어 흙이 잘게 부서질 수 있고 여러 번 작업하게 되면은 흙이 겁나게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클리너나 유압 같은 것을 잠깐 이 본네트를 열고 제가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에어클리너인데요. 상관 농가분들이 보시면은 지금 봄철 같은 경우에는 흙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에어클리너를 지금 한 보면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아니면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이것을 이 클립을 제거를 하시고 보시면은 이 에어클리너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셔가지고 에어, 에어를 불어주시면 청소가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을 경우에는 엔진이 부드럽지 않고 기계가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이나 이 주에 한 번씩 이것을 자주 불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지금 나제레타가 있습니다. 나제레타도 흙먼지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흙먼지도 자주 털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첫째적으로 물하고 연료하고 유압유가 있는가 확인을 좀 잘하면 잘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물이 없을 경우에는 열이 많이 받고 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계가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냉각수를 보시면 여기 냉각수 통이 여기 있는데요. 자, 냉각수를 여기서 열이 많이 받아 있을 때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열을 식힌 상태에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냉각수가 열이 많이 올라갔을 때 갑자기 열었을 경우에는 화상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유의해 주시고요. 아침에 첫째 작업하기 전 이것을 냉각수하고 아까 연료하고 유압유를 확인을 좀 잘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냉각수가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제레타가 이렇게 이물질 같은 것이 많이 있으면은 이것을 잘 정리해 주시고 에어를 한번 청소를 잘 해 주셨으면 됩니다. 에어를 청소하실 때 이렇게 청소 아래 상하나 아니면 좌우로 청소를 하게 되면은 이 먼지가 많이 빠져나갑니다. 청소를 잘 해 주셔야만이 기계가 오래 쓸 수 있고 엔진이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이 사전 설명은 다 했는데요. 작업을 하는 거죠. 광경을 잠깐 한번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트랙터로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트랙터 오백사십 알피엠이라고 이 뒤, 네, 네 발을 뒤로 당겨주시고 사륜을 넣어주시고, 이건 이건 저속으로 돼야지만 작업이 됩니다. 이 고속으로 작업했을 때는 흙이 잘게 부서지질 않으니까 저희 저속으로 가게 하면 흙이 잘게 잘 부서지고 있습니다.